굿뉴스 울산의 우물에서 사람들이 하늘의 맛을 보게 하소서. 나의 주님이시여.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내게 주신 사명 모두 마치는 그날까지 멈추지 않으리, 쉬지도 않으리, 내 생명도 아끼지 않으리.
이금희 목사님이 참으로 하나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려운 재정적인 뒷받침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모든 우리의 아픈 과거도 다 내려놓고 이 시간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특히나 창간 때부터 우리를 끝까지 지켜봐왔던 이 울산 에바다 농아교회에서 하나님, 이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신문을 찍지 못해서 마음이 아팠고 핍박하는 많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묵묵히 기도하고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금희 목사님 오늘 감사패 하나 만들어줄 사람 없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개척교회에서 감당하지 못할 어려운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구정을 맞아서 김문훈 목사님이 포동교회에서 배 한 박스를 보냈습니다. 거기는 성도가 10,000명이 넘고 우리를 기억하지 않아도 되지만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부흥강사로서 우리의 초라한 이름조차 기억하며 기도하며 적은 배 한 박스지만 얼마나 하늘에서 온 선물처럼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7주년을 맞기까지 이 에바다교회 박종환 목사님과 변혜경 사모님과 이 성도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위로와 힘이 되었는지 참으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여, 6주년 감사 예배를 저희가 드렸을 때 변혜경 사모님이 거기에 워십이나 기도나 설교나 순서 맡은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 아버지 정성으로 일일이 하나님 그림을 그렸습니다. 두세 달 창간 예배가 끝나고 두세 달 지나서 그 그림을 봤을 때에 아직도 1년 지나 그 그림을 찾아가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들을 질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하나님을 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할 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 참으로 열정적으로 달려가는 저희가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릴 때에 임명장을 받거나 어떤 증을 받을 때에 참으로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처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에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몸이 나오지 않는 예물이면 무슨 소용이 있고 우리 몸이 나오지 않는 어떤 무엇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생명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 내어 헌신하는 크리스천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2019년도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이제는 그 중심 사랑으로 감싸주고 기도하고 정말 힘들 때 예수님이 다 모든 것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 마음을 읽고 같이 예수님 마음 하나로 함께해서 그들을 땡겨주고 보살펴주고 사랑으로 품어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굿뉴스 울산이 오늘로부터 7주년이 되었습니다. 세계 속의 한국 굿뉴스 울산이라는 이 슬로건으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향기를 전하겠다고 죄와 저주의 거친 풍랑이 우리 삶을 위협하며 사망의 냄새가 사방까지 퍼져가는 이 현실에 맞서서 예수님의 복음 담긴 굿뉴스를 울산과 그리고 대한민국 세계 열방 곳곳에 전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면서 7년 전 작고 아주 아름다운 개척교회에서 여성 목회자로 우리 발행인 이금희 목사님과 그리고 박진관 전도사를 통해 정말 재정이 뒷받침되지 않는 그 현실 여건과 환경의 미약한 상태에서 오직 신문사의 주인 되신 예수님만 믿고 오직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와 눈물로 현재의 미약함이 나중 창대함을 믿고 굿뉴스 울산을 창간하였습니다.
새벽 동틀 때에 정갈한 기도의 말 예배당 가득 쏘으며 간절한 부탁드렸네. 감당하는 십자가라면 사람의 힘으로 아니 되오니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를 팽파한 자, 괴롭힌 자 주께서 해랑하사 벌하시고 굿뉴스 울산의 우물에서 사람들이 하늘의 맛을 보게 하소서. 나의 주님이시여.
농아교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밖에서 보면 우리가 더 많이 줘야 될 에바다 농아교회 같아요. 우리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그죠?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에바다 농아교회가 우리한테 많은 것을 줍니다. 항상 많은 것을 제가 받아가는 느낌이에요. 오늘도 사모님 보자마자 제가 껴안았어요. 충전받아 가려고요. <laughs> 세상에 지쳤어요. 세상에 지쳐갖고 우리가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나 충전받아서 나 할 사명이 있어요 하고 지금 오신 것 같아요. 박정환 전도사님, 이금희 목사님도 지금 세상에 지치고 피곤하고 막 그럴지라도 에바다 농아교회가 이곳을 또 예배당으로 내주겠다 하셨기 때문에 또 충전받아서 또 이제 7주년 또 열심히 하실 거예요. 그죠? 저도 이제 교회 5주년 됐습니다. 저도 열심히 또 할 거예요. 그죠? 그렇듯이 우리 백운남 목사님도 열심히 또 감당하시리라 봅니다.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예수님 오늘 각자 엘리야에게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했듯이 우리에게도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죠? 우리에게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7주년을 기념해서 우리도 같이 힘을 얻어요. 힘을 얻고 같이 이곳에서 힘을 얻어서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돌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이곳에 모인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의 괴로움을 느끼고 정말 어렵습니다.
아멘.
어렵게 하셨고요. 처음에 신문할 때부터 너무나 재정이 안 돼서 어렵게 해오신 걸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오늘 박정관 전도사님 오늘 기도하시면서 눈물 흘리시는데 저희 같이 눈물이 흘렀고 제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어요. 정말 제가 재정이 된다면 콱 한번 밀어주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재정 없는 재정을 가지고 밀려고 노력을 할 게 아니라 굿뉴스가 더욱더 발전되는 그런 뉴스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함께 원래 2020년이 해가 돋을 때에 너무나 휘황찬란했어요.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그 빛이. 제 눈에만 그렇게 보였는지 여러분들 눈에도 그렇게 보였는지 모르겠는데요. 앞으로 이제 울산 굿뉴스 울산이 그렇게 해가 돋는 것처럼 아주 활발하게 환하게 발전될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도로 도와주시고 모든 우리가 같이 함께 협력하여서 이 굿뉴스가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도 좋고 울산의 이제 모든 이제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도 좋고 이제 저희들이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 길게 안 하고 싶어요. 저도 하라 그러면 하루 종일도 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사실은 약간은 분위기 메이커예요. 제가 좀 잘 그렇게 합니다. 근데 앞으로 종종 불러주시면 제가 겪었던 일들을 제가 또 한번 간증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걸 접은 관계로 <laughs> 이거는 제가 가져가고요. 이제 앞으로 모든 분들이 저희 굿뉴스 울산을 도와주실 줄로 믿고 제가 마지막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이제 그 영상 찾아가시면요, 구독 꼭, 좋아요 꼭, 꼭꼭 눌러주세요. 그것도 도와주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는 긴장해 똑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달려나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날을 허락하시고 7주년 굿뉴스 울산을 이 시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예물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었다가 그들 삶 속에 열매 맺어 백배로 백배로 축복하여 주셔서 삶 속에 일어나
구원이라는 것을 느꼈다는 겁니다. 구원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네, 내가 죽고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구원입니다. 우리 예수님 시대가 그랬습니다. 주님께서는 먹을 거 다 먹으면서 그 남을 살리고 병자를 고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금식을 하면서 정말 피나는 기도를 하면서 우리 영혼들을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처럼 오늘 이렇게 에바다 농아교회 또 박준호 목사님과 변희경 사모님 또 에바다의 농아교회에 오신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에바다 농아교회에서 정말 하나님께 중보기도 해주시고 또 이 굿뉴스 울산이 잘 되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우리 백이용 부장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동구에서 우리가 또 7주년 감사 예배한다고 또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고 자기 은사를 남을 위해서 쓴다는 것은 참 힘듭니다. 왜냐하면 작품을 찍어서 또 판매하고 팔기 바쁜데 또 여러 곳에 돈 되는 곳에 가서 찍어주고 이렇게 할 시간도 많은데 그래도 굳이 우리 굿뉴스 7주년 예배에 와서 이렇게 앉아서 또 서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사진 찍어주는 것은 하나님 눈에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게 여길까, 주님께서 얼마나 인정하고 계실까, 저는 그것을 실감했습니다. 우리가 마하나임 오신 우리 강영미 단장님께서도 정말 서영교회 다니면서 큰 무대, 서영교회는 무대가 너무 커요. 커서 막 활개치면서 마음껏 춤을 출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에바다 농아교회에서도 정말 멋지게 하나님 영광 드리는 워십으로 춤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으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펄쩍펄쩍 뛰면서 박수치면서 기뻐하실 것을 제가 실감을 했습니다. 예, 춤을 이렇게 추는 동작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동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눈빛 하나하나 바라보는 그 포즈 하나하나가 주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워십을 하나님께 춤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인정하시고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보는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고 주님께서 영광이 되면 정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은사는 끊어지고 모든 것은 없어지되 끝까지 남아있는 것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만 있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굿뉴스 울산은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 사랑했으면 중보기도는 당연히 사랑의 중보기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협력하고 서로 소통하고 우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지체되었네요. 죄송합니다. 마지막까지 잘 집중해 주세요. 오늘 박정관 전도사님 나오셔서 광고하실 건데 아마 1시간 동안 광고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마이크 잡으면 긴데요. 이제 안 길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이원년 전도사님 잠깐 맛보기를 보여주세요. 제가 요즘 유튜브 합니다. 유튜브를 하는 사람 유튜버라예요. 유튜버. 예. 굿뉴스 방송국의 유튜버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오신 분들 마음을 좀 무겁게 해서 죄송하고 한 3분 하면 됩니다. 목사님 1시간 아니야. 3분 하면 되는데, 예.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요게 좀 굿뉴스가 될 거예요. 오늘 여기 7주년을 맞아서 lucky seven, lucky seven 7주년을 맞아서 백운학 목사님 여기 강단에 서니까 너무 감사하다. 우리는 10명, 신문을 1년 못 찍었기 때문에 우리끼리 10명만 그냥 예배는 드리자. 어려워도 예배 드리자. 신문 못 찍어도 이때까지 한 거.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 했는데 박종환 목사님이 여기서 하래요. 그러면 아니 박종환 목사님하고 사모님만 처음에 우리 교회 오는 줄 알아서. 근데 여기서도 하고 말이 잘 안 통해요. 지금 7년 돼가 제법 통하는데 말이 안 통해요. 그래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하고 사모님 오시는 줄 알았는데 여기 지금 한 열 성도분들하고 같이 하자니까 제가 굉장히 위로가 됐어요. 그 이제 신문 찍을 때는 안 찍을 때는 요 인연이었거든요. 그래 감사드리고 제가 지금 요 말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신문 찍었을 때는 빚이 졌어요. 항상 마이너스 됐어요. 근데 지금은 빚 안 져요. 일단 신문을 안 찍어서 돈이 안 들어가니까 빚이 안 들고. 그래서 우리 그 신문을 보여드리니까 유튜브 찍어요. 그러고도 6개월 지나가 이제 국회의원 나오시려니까 그걸 맡겼어요.
찍어주는 것도 저 실력이고 돈 받는 것도 저 실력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백운남 목사님 이걸 또 꿈에 봤어요. 유튜브 한다고. 목사님 유튜브는 창우 영상이 촬영한다. 나는 사진 찍고 글 쓰는 사람이다. 영상은 내 아니다 해도 자꾸 유튜브 한대요. 이 꿈대로 이루어진 거야. 그리고 제가요 시청에 블로그 기자도 몇 년을 했어요. 이렇게 별로 그렇게 돈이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한 달에 10만 원밖에 못 벌어요. 그러는데도 시청에 블로그 기자 하는데도 그 어떤 일들을 계속 해야 돼요. 씨를 뿌려야 돼요. 이제 말씀 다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방어진의 도시 재생하는데 그 사람하고 하나님이 연결해 주시더라고. 그래서 방어진 도시 재생하는데 제가 100만 원 받았어요. 그 신문 안 찍었는데 안 찍으니까 빚 안 져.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신문 안 찍으면 빚 안 져. 근데 신문을 작년에 안 찍었는데 빚 안 지는데 그 100만 원 들어왔어요. 영상 한 편에 10만 원이다. 일단 제 몸값이 영상 한 편에 10만 원이에요. 이제 청장님 거 찍어주고 이제 또 한 편 찍으니까 또 다른 거는 20만 원 준대요. 일단은 제가 찍으면 일단 몸값이 20만 원 올라갔어요. 이제 30만 원 올라가면 프로야. 이제 아마추어는 넘어섰어요. 그래 여러분들 걱정 안 해도 돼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예. 그래가지고 유튜브 아까 이원영 집사님 말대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굿뉴스울산 창간 7주년 우리 온 여러 사람들 또 순서를 맡은 대표 기도하신 분, 무용 보여주신 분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감동 가져가 주시고 굿뉴스 울산에도 그 사업 모두 잘 형통하게 복을 주시옵소서. 힘들지만 주님 함께 더욱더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중에 미약하지만 끝으로 창대하다는 말씀처럼 우리 이근 목사님, 박정관 목사, 전도사님, 또 백 목사님, 무용 워십팀 모두 그리고 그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하나, 둘, 자, 자, 하나, 둘.
하트 한번 합시다.
찍었어요. 하트 한 번 더.
집사님,
네?
하트 한 번 더.
하트 한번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하트.
자, 가만히. 머리가 조금 이렇게 숙여지, 여기, 예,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가 나오니까 머리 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자, 하나, 둘, 됐습니다. 오케이.